응, 응, 칠, 십사, 이십일, 이십사, 어, 삼십이, 삼십오, 어, 어, 아, 아, 씨발! 아, 씨발! 아, 맞았어! 어, 네, 맞아요. 저 로또 일 등이에요.
서주임. 오늘까지 준비하라 했던 거 자료 준비했어?
임 과장, 뭐? 내가 예전부터 늘 하고 싶었던 말인데 내가 그걸 왜 해야 되는 거지?
뭐, 뭐, 뭐?
네 일은 네가 직접 하세요. 남한테 미루지 말고. 아, 그리고 그 족같은 안경 좀 벗어.
저, 뭐, 좆 같은, 뭐.
이 족같은 녀석! 잘 있어라! 음! 아, 아 뭐야. 아, 꿈이야. 아, 인생 드디어 재밌어지나 했는데, 아. 아, 아 재밌네. 어. 아, 누가 주말 아침부터, 씨.
아, 삼백일 호님 좋은 아침입니다.
아, 저도 오늘 좋을 뻔했거든요.
우와, 진짜요? 뭐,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?
오랜만에 깊이 잠들어서 정말 좋은 꿈 꾸고 있었는데.
이야, 오랜만에 깊이 잠드셨구나. 진짜 축하드려요. 개운하시겠다.
근데 그쪽 소리 때문에 깼다고요.
아, 아니, 제 소리요? 아, 아, 이제 일어나서 아침 운동 중이었거든요. 요가. 그 브룩샤사이나 자세를 하는데요. 이게 이름처럼 어려워요. 이게 보기엔 <laughs> 어려워요.
아니, 부룩산지 무르산지 뭔지 그 곰발 소리 좀 어떻게 하시라고요. 아, 드디어 조용하네. 아. 오빠, 옥정 라면 부시는 것도 이렇게 박력 있어? 아, 진짜 웃겨. 아, 너무 웃기다, 그치? 어머, 이게 무슨 소리야? 어, 자기야, 나 무서워. 응? 자기 어딨어? 자기야! 자기! 자기야! 어, 자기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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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또 꿈이야. 아, 나 진짜. 아.
아, 진짜 적당히 좀 하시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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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그 요가는 아까 끝났는데.
근데 왜 또 푸궁 소리가 들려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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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가 끝나고 지금 요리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. 아, 제 취미가 요리거든요.
아니, 그쪽이 요리를 하든 요가를 하든 요술을 부리든 전 관심 없고요. 그냥 제발, 제발 좀 조용히 좀 살자고요. 네?
아, 죄송합니다.
진짜 다시는 보지 맙시다. 진짜 다시 볼일 만들면 저 진짜 가만 안 둬요. 아, 진짜 얼굴, 이 얼굴도 못 봤는데, 못 봤는데! 아, 진짜. 진짜 잘생긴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. 차은우 막 성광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. 아, 제발 같은 거. 제발. 제발, 제발. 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자기야, 나 너무 무서워. 아, 씨발.
자기야, 내가 지켜줄게.
응. 응.
무슨 일 있어도 내가 우리 자기 꼭 지킬 거야.
아, 기분 나빠. 아, 아, 아무리 그래도 미친 남자? 아, 절대 아니지.
잠을 통 못 주무시는 것 같아서 대추생강청을 만들었어요. 요리 중에 시끄럽게 해드려 죄송합니다. 다시는 보지 말자 하셔서 이것만 두고 갑니다. 사백일 호.
이 남자 뭐야?